오늘은 여호와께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우리가 맡긴다는 것은 어떤 신뢰가 있을 때 맡기게 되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돈이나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를 누군가에게 맡길 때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돈이나 여러분들의 자녀를 맡기지 않죠. 또 안다 할지라도 얼마만큼 그 사람을 신뢰하느냐, 또 얼마만큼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정말 확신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물질이든 자녀든 무엇이든지 맡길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맡긴다는 것, 여호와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 관계 속에서 신뢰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다윗이 시편 23편 1절을 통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가 그렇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호와와 어떤 이게 자신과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를 표현하면서 목자와 양의 그 관계 속에 서로 신뢰할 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아내가 남편에게 신뢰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맡겨서 시집을 오고 또 결혼해서 결혼 생활을 하잖아요. 신뢰하지 않으면은 서로 관계 속에서 그 결혼 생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죠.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신랑이라 표현을 하고 우리는 신부라 표현하죠. 곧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우리가 신부가 신랑에게 맡기지 않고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하겠습니까? 영적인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분 앞에 맡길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들의 모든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맡길까? 오늘 성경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맡기라고 말합니다. 마음을 맡겨라. 왜요? 모든 우리의 일들, 우리의 모든 행함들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잘 다스릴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라도 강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운동선수나 어떤 무엇을 이렇게 경기를 하는 자들의 그 훈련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을 합니다.
얼마 전에 어떤 스플릿이라는 이런 영화를 봤어요. 어떤 볼링 선수인데 이 볼링 선수가 어떤 은퇴를 하고 좀 어떻게 다리를 다쳐서 어떻게 막 그렇게 서로 이제 볼링 게임을 가지고 뭐 돈 놓고 돈 먹게 하는 뭐 그런 영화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무엇을 느꼈냐면 어떤 중요한 시합을 할 때 상대방이 그 상대방의 약점을 이렇게 드러내니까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스트라이크를 치지 못하는 거죠. 이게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 마음을 우리가 다스리지 못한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 맡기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4장 23절에 보면은 그래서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4장 23절 말씀에 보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에서 근원이 이에서 난다. 여러분들 이 마음 다스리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들의 마음을 먼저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세요. 정말 하나님, 내 마음 중심, 이 마음은 어디부터 시작하면 내 속의 중심, 곧 우리 중심은 곧 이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마음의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결과론적으로 그것이 나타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편 이 잠언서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경영. 그러니까 내 어떤 무엇을 할 때 어떤 내 마음으로부터 내가 어떻게 할고 내가 어떻게 할고 이것이 이렇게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시작하느냐? 이 마음을 사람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런데 결국은 이 마음에 내가 어떤 것을 한다 계획하고 준비하고 결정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응답하시는 이는 여호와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마음에 작정을 한다 할지라도 결과론적으로 하나님이 그 마음에 작정한 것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이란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마음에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있죠. 우리는 마음의 두 마음의 법이 우리 가운데 공존하게 돼 있어요. 그때로는 우리가 마음에 악한 생각을 가지면 시기, 질투, 미움 이런 것들이 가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정말 안 좋은 것들만 생각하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마음의 흔들림을 통해서 우리가 범죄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을 먼저 반드시 여호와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 모두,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 마음은 이렇게 깨끗해. 내 마음은 절대 흔들리지 않아. 이렇게 말하지만 그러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마음 중심을 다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는 아나니아 삽비라 알죠? 저들이 그 마음 중심에 처음에 초대교회를 시작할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고자 했어요. 그러나 저들 중심 속에 숨기고자 하는 것이 있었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그 부부가 둘 다 즉사했어요. 여러분들 그 엘리사의 그 종 게하시도 어떻습니까? 욕심을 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 나아만에 갔던 문둥병이 그에게 돌아갔죠. 그러니까 마음에 욕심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나 자신은 아닌 척했지만 여호와께서는 그 심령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맡겼는지 안 맡겼는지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들 철저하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저들이 조그만 아이성 하나를 점령하지 못하고 엄청난 대패를 당하죠. 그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한 사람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시작되었죠. 그 마음 중심에 욕심이 생긴 거죠. 그것이 야고보서 1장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러죠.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으로부터 시작돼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마음을 잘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2016년도 마무리합니다. 2017년도 여러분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내가 정말 2017년도에는 좀 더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다운, 더 좋은 예배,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겠다. 또 예배의 어떤 중심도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드리겠다. 내 자녀들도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그렇게 키우겠다. 여러분 이미 마음의 작정을 하신다면은 그 마음에 작정한 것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 감찰하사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도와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 자신이 먼저 여러분들 마음 중심을 여호와께 맡기세요. 내어 드리란 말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여호와께, 하나님이 내 마음 중심을 알아서 해주세요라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모든 행사, 행사라는 건 뭡니까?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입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여러분들 마음을 맡긴 다음에 이제 작정한 대로 우리가 행위, 곧 우리가 이제 행함을 통해서 드려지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의 일들을 맡기세요. 자녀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목회를 하나님께 맡길 거예요. 성도들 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저는 기도할 뿐이에요. 성도들의 마음 중심 움직여달라고. 내 마음대로 한다고 되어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 내 마음대로 한다고 했다가 결국은 그 사람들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넘어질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교회가 보여지는 것에 그것을 쫓아갔다 결국은 그것 때문에 제가 더 힘들고 어렵게 되었어요. 그런데 2016년도는 제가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일을 맡겼어요. 내 모든 중심을 맡겼어요. 눈에 보여지는 것은 오히려 더 힘든 상황이 되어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내가 맡겼더니 오히려 제 목회가 더 힘이 나고 제가 더 훨씬 목회를 하면서 즐거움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의 문제 맡기세요. 남편의 문제 맡기세요. 여러분들 무엇을 내가 계획하는 것 맡기세요. 제사 문제 맡겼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권사님의 가정을 남편을 구원해 주시고 그 모든 것을 예배로 바꾸고 결국은 온 가족이 예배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습니까? 맡기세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물질도 맡기세요. 예? 맡겨버리세요. 물질 여러분들 자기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아끼고 아껴도 한 번에 쓸어버리려면 물질 완전히 제로가 돼버려요. 그러나 내가 안 아끼고도 내가 물질의 자유함을 갖고 하나님께 내어 맡겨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셔요. 여러분, 돈이란 것은 내가 가지고 있었을 때 돈인 거예요. 이 돈이 내 수중을 떠나면 돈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게 맡겨졌을 때 내가 어떻게 이것을 관리를 하느냐. 여러분들 행사, 모든 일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행사, 저 개인적으로는 목회나 내 자녀들, 또한 내게 주어진 어떤 물질 시험, 내가 여러 가지 당하는 어려운 것들, 모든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맡기세요. 자녀들 특히 맡기시기 바랍니다. 자녀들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세요. 예? 마치 제가 성도들을 하나님께 맡기듯이 여러분들도 자녀들 내어 맡기세요. 남편 맡기세요.
모든 것 다 맡기세요. 여러분들 어떤 내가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 맡기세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맡겨라. 그럼 내가 이루게 해주겠다. 다시 말해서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거예요. 네가 맡기면 내가 네 행사, 네 모든 일들 내게 맡겨라. 내가 일하겠다는 거죠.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든 여러분들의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여러분들의 계획을 맡기세요. 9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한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여러분들 마음을 맡겼습니까? 여러분들 모든 일을 맡기시려고 작정했습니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일에 계획 세웠던 것, 구체적인 것을 말하는 거죠. 자, 이것은 뭡니까? 우리 인생의 삶에, 우리 신앙의 삶에서 처음에 마음을 주장하고 우리의 그 전체적인 테두리 그 일을 맡긴다고 하면 이제 그 속에 있는 계획들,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것인가 맡기는 거예요. 저는 이번 성탄절 행사를 참 오히려 그 어느 행사 때보다 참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길게 하지도 않고 또 특별하게 우리 성도들과 다 같이 나눌 수 있는, 우린 뻔하잖아요. 뭐 성탄절 행사 그냥 막 나와서 그냥 막 하세요 마세요 막 이러면서 막 나와서 그냥 억지로 나와서 이게 아니라, 이번에는 참 우리 준비를 참 어찌됐든 간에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 성도들이 나와서 같이 어떤 게임을 통해서 어울려보고 가위바위보도 해보고 이런 어떤 전체적인 건 어우러짐 통해서 정말 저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즐거워하고 기뻐했단 말이죠. 제가 지금 이제 2017년도 표어를 이제 준비하고 계획합니다. 맡기는 거예요. 전체적인 계획. 하나님, 이제 우리 성도들이 주님과 함께하기. 계획이 첫 번째죠. 두 번째, 교회와 함께를 원합니다. 세 번째, 주의 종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 성도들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맡기는 거죠. With Jesus, with church, with pastor, with Christian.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제 점점점 가까이 하나님과 함께함이 내게 복이구나. 성도들과 함께함이 내게 복이구나. 교회와 함께함이 내게 복이구나. 주의 종과 함께함이 내게 복이구나. 할렐루야. 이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맡기는 거예요. 내가 계획을 세웠죠. 그러나 이 계획을 맡길 때 하나님이 그 걸음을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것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고 내 뜻이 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내 뜻대로 하나도 없다는 것은 내 생각 내 뜻대로 했던 것이 결국은 자기의 계획이 이후 자기의 일이 돼버리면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한나라의 수장인 대통령이 됐을 때 뭔가 해보겠다고 했지만 지금 임기를 얼마 안 남겨놓은 상태에서 지금 세계적인 얼마나 참 어떻게 보면은 좀 비참하다라는 표현이 들 정도로 한나라의 대통령이 지금 완전히 그냥 손가락질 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이 길에 빠져 있어요. 내가 계획한도 될까요? 아, 내가 대통령 됐으니까 이제 이렇게 해야지. 지금 이제 미국의 이제 새 대통령이 트럼프가 이제 됐잖아요. 트럼프가 내 맘대로 한다고 내 계획대로 했는데 그 계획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어저께 그 뉴스를 잠깐 봤는데 오바마가 약속했던 것을 8년 동안 약속했던 뭐를 그것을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자막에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대통령기가 내가 뭔가 하겠다 공약 걸지만 그게 제대로 됩니까? 설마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내 계획이 맡겨야 돼. 내 계획은 물론 계획은 내가 세워야죠. 아, 목회를 어떻게 하겠다. 아, 이렇게 이런 방법 이렇게 보면 성도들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하지만 그 계획을 하나님 이런 계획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라고. 할렐루야. 여호사밧 왕이 국난의 위기를 당했어요. 정말로 그 외세의 침략을 통해서 많은 일단은 18만 5천 명이란 군대가 에워싸고 예루살렘을 이렇게 포위하면서 별 말 다 했어요. 너희들은 그 랍사게라는 그 쉽게 해서 이제 그 미리 보내는 그런 그 뭐라 그래요? 그 미리 보내서 니네 항복하라 이걸 보낼 때 히스기야 왕을 믿지 말라. 그리고 히스기야가 믿는 하나님 믿지 말라 막 이럴 때 히스기야 했던 행동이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 것들을 여호와의 전 앞에 딱 펼쳐놓고 이르는 거예요. 하나님, 세상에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라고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역대하 20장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나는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그 세상의 악한 계획을 갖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었지만 그러나 무계획 같지만 그러나 히스기야는 철저하게 저들의 계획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면서 저들이 이런 계획을 세웠지만 하나님, 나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 하나 보내서 18만 5천 명을 아주 송장을 만들어 버렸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 에스더서를 통해서 보면은 그 모르드개 그 에스더가 나오는 그 장면들, 거기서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르드개 때문에 이제 좀 화가 났지만 그러나 결국 유대 민족을 다 말살시키는 그 계획을 세우고 준비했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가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는 그 장대 높이에 자기가 매달려 죽어버렸어요.
사람이 계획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이 철저하게 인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저도 2017년도 이렇게 계획을 세우죠. 함께하겠다. 그런데 이 계획을 내가 인위적으로 막 당신 나와 함께해야 돼, 하나님과 함께해야 돼, 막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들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의 마음에 감동을 시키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세요. 정말 우리 성도들이 2016년 동안 한 해 동안 어찌된 매주일에 God bless you, 샬롬 인사했던 그것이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까지 그렇게 인사를 나누면서 정말 저들의 삶이 두 가지 평안함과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위해서 우리가 계속 인사를 했잖아요. 그것이 내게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분이 이루어졌을 것이고 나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못했던 그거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삶 속에 평안함과 어떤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고 믿는다면 반드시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졌고 2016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샬롬과 God bless의 축복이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맡기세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맡긴다는 것은 결국은 내려놓는다는 거죠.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내려놓는 거예요. 내 마음 중심 내려놓으세요. 여러분들의 행사, 큰 어떤 준비와 계획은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계획했던 그것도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내려놓는다는 것은 전에도 말씀드리지만 맡긴다는 거예요. 나는 손 떼고 하나님만 일하시오 이것이 아니에요. 내 중심 속에서 일을 하는데 하나님이 전적으로 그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는 그 중심 아래 우리는 내려놓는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한 지 엊그저께 같은데 이제 내일이면 송구영신예배를 드리고 여러분들 생각이 날 겁니다. 2000년도를 시작하면서 밀레니엄 버그, 뭐 나라가 그 세계가 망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그 버그 곧 이제 2000년이 되면서 모든 어떤 그 버그, 벌레가 생기는 거. 그래서 어떤 컴퓨터나 이런 게 문제가 될 것이다라고 뭐 되게 시끄러웠어요. 수년째는 뭐 재림이 뭐 예수님 오신다 뭐 막 이런 사건들도 있었고요. 근데 그렇게 시작했지만 벌써 16년이라는 세월이 그 후로 지났어요. 저도 목회를 한 지 이제 10년째인데 가만히 뒤돌아보니까 제가 40대 초반에 이제 목회를 시작한 거더라고요. 뭐 상당히 뭐 늦은 거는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이제 내게 지금 내가 무엇을 했는가, 9년 동안 무엇을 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정말로 내가 맡기지 못했어요. 다 내가 해보려고 뭐 쇼맨십도 많이 하고 막 캠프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막 음악 집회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다 해봤어요. 또 몇 년 동안은 또 중국 선교도 계속 나갔잖아요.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이루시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이루실 때 점점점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은 내려놓는 거, 맡기는 거예요. 이제 우리 2017년도 더 맡기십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 중심을 맡기세요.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세요. 또 여러분들의 계획들, 큰 행사들 이런 것들을 정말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놓읍시다. 그 구체적인 계획들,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할 것이다. 저는 우리 2016년도에 이 당뇨 증상 때문에 상당히 저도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걱정도 많이 되고 고민이 많이 됐어요. 막 살이 빠지기 시작하고 그다음 만난 사람마다 제가 당뇨병인 줄 아니까 살 빠지니까 되게 걱정 어린 모습으로 얼굴로 막 큰일 났네. 당뇨병인데 살 빠지면 큰일 나는데. 또 모든 게 그 연관시키잖아요. 뭐 제가 손발이 저리다 그러니까 당뇨병 때문에 그렇다. 또 뭐 때문에 그렇다. 근데 사실 하나님이 저를 불러가려면은 지나가다가 뭐 간판 떨어져 죽을 수도 있고 지나간 차가 확 와서 죽을 수도 있어요. 뭐 정말 우리는 인생 쉽게 간단 말이에요. 얼마 전에 수요일날도 장례식장 가자면 그분은 87세를 사셨어요. 살 만큼 사신 거죠. 근데 그분의 자녀 막내 그 우리 홍전사가 그분에 대해서 뭐 글을 쫙 남겨서 카카오 스토리다. 정말로 신앙의 인물로서 정말 이랬고 저랬고 막 이렇게 남겼을 때 그분의 삶 속에 하나님께 맡기고 그는 자녀들도 뭐 이렇게 했다 뭐 그렇게 내용들을 많이 썼더라고요. 2017년도 우리가 기대하고 어떤 무엇을 합니다. 또 저 나름대로도 뭐 근데 무엇을 막 계획해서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되질 않아요. 중요한 것은 내게 맡겨진 그날 그날 내게 주어진 2017년도를 내가 어떻게 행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 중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심을 이제 마지막 2016년도 금요예배, 이제 다음 금요예배는 2017년도 금요예배가 되겠죠.
참 이 시점이 아무것도 아닌데 하루가 지나고 마지막에 우리가 송유인 예배 드리고 12월 31일 11시 59, 12시 딱 되면은 그냥 1년이 탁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 중심 속에 2017년도 어떻게 살아요? 송구영신 예배를 100번 만번 드려도 내 중심 속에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맞이한다는 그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은 하나 형식밖에 되질 않아요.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히려 날씬한 몸매가 됐고, 예? 보는 사람마다 아, 목사님 되게 보기 좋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저 당뇨병 환자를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저 봤을 때, 만난 사람들이 저를 볼 때, 목사님 되게 몸이 좋아졌네요. 아, 제가 요즘에 소식합니다. 아, 진짜 소식해. 밥도 잘 안 들어가요. 그냥 소식해요. 옛날 같았으면 막 밥, 떡국도 두 그릇 먹고 밥 말아 먹고도 그랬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먹지 못해요. 이게 중요한 것은 내가 모든 걸 맡기니까 내가 편하다는 거예요. 내가 막 억지로 하려고 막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고, 여러분들 건강도 맡기시고 모든 것을 맡기세요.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2017년도 기대하면서 전폭적으로 하나님 나를 주장해달라고 믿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